조금은 다시 운기가 처져요. 자, 상반기에 누군가랑 동업을 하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망하는 수 있습니다. 집안이 몰락하는 수가 들어와요. 하지 마세요. 아직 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혜신당입니다.
선생님. 자, 오늘 즐거운 띠 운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너무 즐겁네요.
<laughs> 자, 2022년 이번에는 상반기 토끼띠 분들의 운세입니다.
<laughs> 네.
자, 깡총깡총 우리 토끼띠 분들 내년에도 깡총깡총 뛰면서 많은 것들을 좀 운기를 좋은 운기를 좀 받아갈 수 있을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나이대입니다. 24세 기묘생 분들입니다.
24세 기묘생 되시는 분들, 내년 해운년 조금은 다시 운기가 처져요. 자, 상반기에 누군가랑 동업을 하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망하는 수 있습니다. 집안이 몰락하는 수가 들어와요. 누군가랑 쉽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어요. 특히 남성분들.
결코 귀인은 아니겠네요.
결코 귀인은 아닙니다. 같이 뭐 하자, 일 진행하자, 내가 생각하고 구상하는 거 하지 마세요. 아직 때 아니에요. 좌중하고 좀 지내셔야 될 것 같아요.
패드. 김현생은 필요 없다 이거요. 근데 괜히 일 해가지고 엄마 속을 떡이지 말라 이거요. 안나?
일을 벌리지 마라. 네, 알겠습니다, 동전님. 자, 두 번째 나이대입니다. 36 정묘생 분들입니다.
36 정묘생 토끼분들, 아우, 일은 바빠요. 한마디로 2021년도 바빴는데 2022년도 바빠요.
네네. 더 바쁜가요?
네.
아이고.
자, 근데 여기서 우리 36 되시는 분들, 자, 직장에서 불안함, 직장에서는 내 마음이 좌중이 안 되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나 직장 이동할까? 내가 그만둘까? 구박받으면서 막 힘들어가지고 막 그냥 직장 그만두고 싶고 그러하는 이동운이 들어와요. 아,
아, 근데 그렇게 힘든 시기가 또 돌아온다면 물론 좋은 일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선생님?
네. 아, 좋은 일은 있어요. 대신 금전은 들어와요. 그리고 36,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좋습니다. 내년에 운기가 좋아져요. 내년에 조금 회복 가능합니다.
오, 이거는 이제 이 제한적인 게 사업을 하시는 분 한해서만 그런 건 거죠.
힘내세요. 네. 네.
아,
하지만 또 사업하시는 분이 모두 다 그런 건 아니고요. 각자의 운기가 조금은 다르겠지만 운기가 점점점 좋아진다는 사실.
자, 그렇다면 선생님, 사업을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인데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금전이 모이는데 시작해도 될까요?
네. 금전이 모이는데 대신 사업을 만약에 시작하시려 하신다. 그럼 금전은 나가겠죠. 하지만 그 금전 나갈 때 그 터를 잘 봐야 되고 방향을 잘 봐야 할 것이고 다시 그 금전을 회복하고 불리기 위해서는.
시작하라는 건가요? 말라는 건가요, 선생님?
아, 이건 각자 얼굴에 따라 달라요. 문서운이 들어온 건 맞지만 상반기는 아니에요.
아,
상반기는 지나셔야 될 거예요.
네, 그 말씀을 기다렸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나이대입니다, 선생님.
네.
48 을묘생 분들입니다.
48 을묘생 여러분들. 아, 을묘생
여러분들 골 때린다요.
아, 골 때린다고요? 뭐가 그렇게 골 때려요, 선생님?
철 좀 들자. 철도 이거 또 48, 당년 대당년 몸이 아야 또.
몸이 아팠는데, 자, 그 몸 아픈 시기가 아직까지는 계속 옵니다.
상반기까지도 계속.
네. 자, 을묘생 특히 여성분들, 건강 주의하세요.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남성분들은 운기가 좀 나뉘어요. 6대 4로. 괜찮아지시는 분이 6, 안 좋으시는 분이 4. 을묘생 여러분들은 아마 안정을 찾으려면 50대는 되셔야 될 거예요. 자, 주의를 할 게 있다면, 자, 48 을묘생 여러분들 집안의 가정으로다가 풍파가 조금은 있습니다. 만약에 가정으로 치지 않는다면 밖에서 뭐 사회생활이든 내 주변 사람이든 그런 걸로 인해서 내 마음이 조금은 힘들 일이 오고, 자, 금전이 나갈 일은 있습니다. 내 건강 아픈 걸로 인해서 아니면 약간의 집안의 사고수가 있어서 금전이 나갈 일은 있으니까 그거 주의하세요.
자, 마지막 나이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우리 60세 계묘생 분들입니다.
60세 계묘생 여러분들 내년 상반기까지, 내년 하반기도 그렇지만 포함해서, 자, 일단 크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운기가 당장 좋아진다고는 말씀을 못 드려요. 작년, 재작년 57서부터 힘들고 아프고 집안에 되는 일 없고 전체적으로 운기가 다운이에요. 하지만 그게 아직은 회복은 될 시기가 아직은 아니다.
그렇다면은 여전히 또 참고 버티고 견뎌야 되나요?
네, 내가 여전히 밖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되고, 자, 거기 일하는 데서 마음이 아파서 울어야 되고, 몸이 아파서 힘들어서 울어야 되고, 내 집안에서는 집안에 와서도 평안하지 못해요. 내 자식 때문에 울어야 되고, 남편 때문에 울어야 되고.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 고생이 좀 많으실 걸로 보이고, 남성분들 특히 문서 잡지 마세요. 아직 때 아니에요. 남녀 불문하고 문서 잡지 마세요. 아직은 상반기는 일단 지나야 될 걸로 보여요. 점차적으로 운기가 나아져요.
저뿐만 아니라 지금 이 60세 분들도 이 말을 좀 기다렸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네.
자, 선생님 오늘 말씀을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띠분들이나 아니면 재밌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